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앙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스민 관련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자스민은 로즈 꽃 다음으로 굉장히 귀하고 귀하디 귀한 꽃의 오일이 자스민입니다. 수급량이 많지 않을 뿐더러 오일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양의 꽃이 필요하고요. 꽃의 향이 굉장히 섬세하고 미세하기 때문에 향의 형태로 뽑아내기 위해서는 absolute라고 하는 용매 추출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 자스민의 주요 원산지를 보게 되면 인도가 굉장히 큰 수요 시장입니다. 인도에서 생산되는 자스민은 대부분 전 세계 향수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테라는 인도산이 아닌 이집트에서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자스민의 수급을 보면 꽃이 피기 전 봉우리의 상태로 수급을 합니다. 자연적으로 꽃이 필 때까지 기다렸다가 막 피기 시작했을 때 용매 추출법으로 향을 뽑아냅니다. 대부분의 꽃의 향이 그렇겠지만 특히 자스민 같은 경우에는 꽃의 향이 굉장히 미립자로 멀리 멀리 향이 퍼지기도 한 아주 미세하고 섬세한 향의 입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매 추출법이라고 하는 왁스 형태와 함께 꽃을 끓여서 뽑아냅니다. 그렇게 되면 콘크리트라고 하는 딱딱한 형태의 고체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걸 다시 한번 알코올과 함께 끓여서 휘발을 시키면 자스민 absolute라고 하는 절대값의 자스민 오일이 뽑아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용매제로 왁스가 사용되기 때문에 복용이 불가능하고 향수나 화장품 시장으로 가게 됩니다. 인도와는 달리 도테라의 자스민을 보게 되면 이집트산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도테라에서 수급된 자스민 또한 absolute 형태였습니다. 근데 도테라가 기적적인 일을 했죠. 최초로, 정말 역사상 최초로 자스민 오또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도테라에서 나오는 현재 자스민은 자스민 absolute도 있지만 자스민 오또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는 도테라의 자스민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스민은 원액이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프로모션으로만 구할 수 있습니다. 매년마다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프로모션 뜰 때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요게 자스민 absolute입니다. 도테라에서 생산했던 자스민 absolute고요. 저도 이거를 갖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프로모션에 참여를 했죠. 자스민 오또입니다. 작은 병으로 나오죠. 이게 2.5mm로 굉장히 귀하게 나와 있는데요. 복용이 가능한 자스민 오또입니다. 여러분들이 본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거는 이 자스민을 코코넛 오일과 희석한 자스민 터치가 있습니다. 올해도 프로모션이 요걸로 나올 겁니다. 밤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 귀하디 귀한 자스민 꽃의 수급은요, 늦은 밤부터 시작이 됩니다. 새벽 2시 반부터 새벽 이슬을 맞고 달빛을 충분히 먹은 이 자스민 꽃이 만개했을 때 수급을 하는데요. 이때 에너지가 최상이라고 합니다. 1년 중에 7개월이 수급이 가능한데요. 꽃이 굉장히 작고 뽑아내는 용량 자체가 아주 소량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귀합니다. 1kg를 뽑아냈을 때 1000kg의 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한 방울당 360송이의 꽃이 필요한 꿀입니다. 자스민의 메인 케미컬은 benzyl acetate로 굉장히 달콤하고 기분 좋은 향을 만들어냅니다. 이 benzyl acetate는 자스민뿐만 아니라 일랑일랑, 네롤리와 같은 상큼한 향을 갖고 있고 아름다운 풍미를 줄 수 있는 그런 꽃향을 갖고 있는 에센셜 오일에 들어있는데요. 그런 특성 때문에 향수 시장이나 화장품 시장의 원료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독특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인돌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인돌 향 때문에 여러분들이 약간 호불이 갈릴 수 있습니다. 이 인돌은요, 변에, 대변에 또 포함되어 있기도 한데요. 적정하게 들어있으면 괜찮지만 다량이 들어있으면 그 변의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스민 향을 맡았을 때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아, 굉장히 향이 너무 좋아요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어떤 분들은 찌린내 나요? 혹은 별로 좋지 않은 냄새가 납니다. 갈릴 수 있어요. 취향이기도 하지만 성향에 따라서도 틀리기도 하고 호르몬 변화에 따라서도 향의 호불이 그때그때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 자스민에 있는 인돌 성분 때문에 여러분이 별로 좋지 않은 향을 맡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자스민의 이점들을 좀 보게 되면요. 첫 번째가 멘탈 계통입니다. 불안이나 우울감, 신경과민, 히스테릭한 문제들을 해결을 할 때 사용이 되고요. 신경과민이나 초조함이나 신경불안과 같을 때에도 불안정한 감정에도 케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냉담함이라든지 무감각한 감각들을 풀어내고자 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스민 또한 굉장히 강력한 최음의 향으로 사랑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데 사용을 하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만나온 커플이나 부부가 권태기를 겪고 있을 때 다시 연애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호르몬을 또 건드리기도 합니다. 자스민은 단순히 피지컬적인 사랑의 욕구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그리고 감성적인 사랑의 감정 또한 불러일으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네롤리와 함께 자스민을 섞어서 관능미 넘치는 유혹의 최음의 오일을 또 향으로 썼던 기록이 있습니다. 외형적인 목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미에 관련돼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피부 건강적인 부분으로 노화의 피부나 착색이 있다거나 안색이 칙칙한 그런 변색된 피부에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민감하거나 건조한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도 제 화장대에 이 자스민 터치가 항상 놓여져 있어요. 여러분들의 아침, 저녁 루틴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외에 주름이나 흉살, 튼살 같은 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자스민은 생식계통 쪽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요. 특히 불임이나 난임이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건강한 정자나 난자를 생성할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건강한 아이를 만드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성적인 활동을 지원할 수 있고 생식계통 쪽의 기관들을 또 지원합니다. PMS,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과 같은 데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냉담함 때문에 성욕에 대한 감정과 관능미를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고요. 또한 순수한 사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자스민은 성적인 학대나 두려움 혹은 불안이라든지 성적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런 요인으로 인해서 건강한 성생활이 불가능하신 분들이 극복하고자 할 때, 그러니까 그 과거의 문제를 해소하고자 할 때 추천할 수 있는 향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자스민 터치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그대로 아랫배와 Y존 그리고 발바닥이나 발목에다가 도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자스민을 출산을 하는 그 당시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임신 중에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출산을 하는 그 당시 때 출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오일 중에 하나가 자스민입니다. 자스민을 복부와 발목에다가 희석해서 도포하시면 부드럽게 또 출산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긴장을 완화시키고 통증을 완화해서 편안한 출산을 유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출산 때 개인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스민의 차크라를 보게 되면 천골 차크라라고 하죠. 두 번째 차크라입니다. 여러분들의 배꼽 밑과 꼬리뼈에다가 도포를 해주시면 창의성을 상승시키기도 하고 죄책감을 극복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스민에 관련된 주의사항으로는 임산부들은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아이들에게도 그닥 추천하는 향은 아닙니다. 최음력이 강하기 때문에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사용하시면 좋죠. 피부 건강과 여러분들의 건강한 생식계통 쪽 위해서 남자, 여자 상관없이 다 추천드릴 수 있는 향입니다. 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기관지 건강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침이 난다거나 목이 갈라져 쉰다거나 쉰 목소리를 회복을 하려고 할 때 자스민을 목에다가 도포하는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귀하디 귀한 밤의 여왕 자스민에 관련된 설명해드렸습니다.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곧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